여기는 철원에 있는 우리 스마트팜학과 학생의 오이 농장이 되겠습니다. 아, 왕동우 학생이 직접 키우고 있고요. 지금 주말을 맞이하여 시-, 아버지를 돕기 위해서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. 지금. 근데 너 오이 이거 너무 마-, 많이 다른 것 같다.
네?
오이를, 오이 약해지고 있잖아.
네.
저, 오이를 좀 따, 위에. 덜 다르라고.
아, 직원들이 따는 거를 외국 사람들이
야, 좀 많이, 너무 많이 달아놨어. 지금 그래서 쉬는 거야, 지금 그래서.
이런 것 때문에.
예. 예? 이거는 아마 내가 볼 때 지금 뭐 장애 받았어. 이거 지금 병이 아니라 뭔진 모르겠는데 지금 뭔가 장애 받은 거. 뭐, 뭐, 뭐 떨어졌어. 네, 이거는 병이 아니라 처음에 나 뭐, 좀 저긴 줄 알아서 덩굴 쪼개병인 줄 알고 뭐 잘라서 뭐 들어갔나 봤는데 아니네. 덩굴 쪼개병 여기 잘못 자르면은 여기서 물 떨어질, 흐린 날 잘못 자르면 거기서 뭐 타고 들어가는 거 있거든.
아, 네.
그건 줄 알고 걱정을 했는데 아무것도 아니네.
네.
지금 보니까.
아,
지금 오이 이거 쉬는 거 있잖아. 이거 너무 많이 나서 그래. 알지?
네.
예. 욕심 부리지 말라고요, 아버지한테. 그 세자, 세, 너무 다 달면 안 된다고.
옆에 다, 닿는 게 맞죠, 교수님?
예?
바람 불 때는
예, 닫아야지. 아.
위에는 인터컴만 열어놔도 되죠?
야, 여기 다 열어놔, 우유 다 열어놔. 우유. 문 다 열어, 위는.
아빠는 내들이가 있어요.
예, 그래요? 음. 동호 아버지보다 농사 더 잘 짓겠다, 야, 나중에. <laughs> 너 욕심 부리지 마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달지 마.
네.
지금 봐봐. 지금 하나, 둘, 지금 마디가 요거, 요건 지금 지가 안 달린 거고, 지금 다 달렸잖아, 지금.
네. 네.
그럼 이렇게 하면 안 돼.
어,
보통 세 개 달고 하나 없애야 돼. 그러니까 여기 하나, 둘, 세 개잖아? 그럼 하나 꺾고, 하나, 둘, 셋, 하나 꺾고.
네. 아,
그래야 이게 균형이 맞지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오이를 많이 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라고 하지?
<laughs>
휘어지지 않은 정품과를 따야 되잖아.
네.
그러니까 많이 달면 안 돼. 세 개 하나. 그러니까 세 개 따고 하나 달고, 아, 자, 반대로 참.
아,
세 개 달고 하나 제거하고, 해, 그리고 삼 일간 해 없었지.
네.
그때는 아예 따버리고.
네, 삼 일간.
응, 그때는. 그래서 자꾸 비 오면은 아예 새로 나오는 거, 한 마디가 매일 나오잖아, 마디가. 그럼 이렇게 하나 없애버려, 그냥.
네.
근데 외국인 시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. 알아듣나, 외국인들?
네, 알아들어요.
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뭐 했는데? 뭐, 뭐야, 근데 뭐란 거야, 이거?
모르겠어요.
뭔가 했는데. 아버지 뭐 했는지 모르신데?
네. 그 외국 사람들이 막 타고 다니시니까
어.
다음 주 금요일에 보여주면 되겠네.
네. 내가 볼 때 뭐 지금 그냥 위험하지 않?
이 막, 이게 막 뒤집어지는 거 왜 그런 거예요?
이거?
네.
이것도 누가 건드는 거야, 이거. 이거 지금 별 문제는 없어요, 이것도 그냥. 이런 거는 지금 이거, 이, 이런 거는 스, 그, 흐린 날 물 많이 주면 이렇게 오그라들어, 이렇게.
아,
근데, 어.
또, 또 청량 가세요?
아, 아 이따가. 응. 온 거 비밀.
<laughs>
<laughs> 저기가 저기 음, 비밀. 집에 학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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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얘기하지 마.
누구한테요? 아, 네.
예. 얘기 안 하고 슬쩍 왔어. 너무 잘 됐네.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달았어. 아버님 아셔? 이게 좀 따야 되는 거?
몰라요.
음, 지금 봐봐. 얘도 다 달았잖아. 하나도 안 빼고 다 달았잖아.
아,
이게 다 달면 안 돼. 그러면 오이가 이렇게 휘어진단 말이야. 이거 만약에 힘이 없으면 이렇게 되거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거를 두 개 달고 하나 땄으면은 다 뻣뻣해질 텐데.
네. 저분도 오신다고, 대표님도 오신다고.
어, 저, 누구?
일정 있으실 때 오신다고.
대표? 아, 예.
네, 대표님. 그분이에요, 자.
음.
이런 거요.
이거 뭐 맞은, 이거 약 맞은 거야. 내가 볼 때. 고압분무기로 쐈어.
이런 것도요?
예, 고압분무기 뭐.
노균병인 줄 알고 아빠가 약 치려고.
아, 노균병. 아, 노균병 아니야. 노균병은 이게 이렇게 무늬가 생긴 다음에 돼. 이제 노균병 아니야, 이거. 뭔가 쐈어. 뭐로, 약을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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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뿌리셨대?
모르겠어요, 아빠가.
음, 약을 볼까? 뭐 뿌렸나? 약병.
아빠한테 물어볼까요?
아그리마이신. 아니야, 됐어요. 전혀 아니야. 마이신이네. 마이신 뿌리셨네. 어, 마, 세균병 약 왜 뿌리셨을까?
막 뒤집기도 하고 막 그래요.
네?
막 뒤집기도 하고 막 그랬어.
음. 빨리빨리 따야지. <laughs> 얘는 왜 이렇게 천천히 늦게 자랐지? 남들보다? 뿌리가 늦게 내렸나?
차, 차 왔나 보다.
누구 왔나?
차. 차 왔다.
아, 싣고 갈 차?
안녕하세요. 네. 차 빼주셔야 돼.
아.
다 빼주셔야. 네. 두 대 다 빼셔야 돼. 네, 저쪽으로 빼주셔야 돼요.
저기다 세워놔도 돼요?
네, 저기 잠깐,
왜? 동네인데 뭘.
잠깐 정리하고.
안녕하세요. 예.
저쪽으로 저쪽으로 어떻게 쭉 빼시라 그래. 잠깐 요거만 하면 저쪽 하우스로 빼시던지.
아, 잠깐만 빼주세요.
동호야.
아, 아,
밝게 들었어?
어, 어머니?
아니요, 이모요.
아, 이모네. 안녕하세요. 예.
야, 나까지 안 빼도 되지?
아, 똑같이 안 빼고 내가 내가 차를 빼놔가지고.
그, 어, 이모랑 친이모시죠?
네.
좀 닮은 것 같으시네.
뭐 오랜만에 이런 걸 안 해갖고 저는 이런 걸 좋아해갖고.
<laughs> 예.
동호야, 문 좀
아,
이렇게 내가 이렇게.
이거 휘어진 오리는 다 따줘야 됩니다. 이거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 다 따줘야 되고요. 요게 놔두게 되면은 위에 다른 오이들이 더 빨리 휘어집니다. 예.
아니, 딴 데 지금 옮겨놓고 조금만 더 옮겨놓고.